그럼 이것만 있으면 무조건 소송을 제기할 수 있느냐? 아니죠. 가장 중요한 정보가 빠졌어요. 바로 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제법하는 안변의 이혼전문변호사 안소연입니다. 배우자가 바람핀 사실을 알게 되어 배신감에 치를 떨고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 영상 준비했습니다. 배우자가 바람을 피운 상대에게 합법적으로 복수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는 다 아시죠? 바로 상간자 손해배상 청구 소송인데요. 이 소송을 제기하려면 우선 배우자가 바람핀 사실에 대한 증거 꼭 필요하단 건 이전 영상에서 설명드렸고요. 그럼 이것만 있으면 무조건 소송을 제기할 수 있느냐? 아니죠. 가장 중요한 정보가 빠졌어요. 바로 상간자 인적사항입니다. 이 인적사항을 못 알아내면 절대로 소송 못합니다. 그래서 소송을 제기하기 위해선 이 인적사항 무조건 알아내야 되는데 제가 오늘 영상에서 그 방법 확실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인적사항 중 가장 중요한 건 이름, 주민등록번호, 그리고 주소지입니다. 운 좋게 이 세 가지 정보를 다 수집해 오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배우자가 바람을 필 때에는 보통 증거를 남기지 않기 때문에 인적사항을 알아내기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. 우선 상간자의 이름과 휴대폰 번호를 알고 있다면 바로 소송 가능합니다. 보통 통신사에 사실조회를 신청해서 인적사항을 알아낼 수 있기 때문에 휴대폰 번호를 알면 수월하게 소송이 진행된다는 거죠. 다만 폰 명의가 상간자 명의로 되어 있어야 합니다. 만약 신용불량자라서 다른 사람의 명의를 빌려 휴대폰을 쓰고 있는 경우라면 조회가 안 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다른 방법 찾아봐야 해요. 만약 이름과 핸드폰 번호를 모른다고 했을 때 상간자의 주소, 차량 번호, 계좌번호 등 인적사항을 조회할 수 있는 어떤 정보 딱 하나라도 알고 있어야 소송이 가능합니다. 우선 상간자의 주소를 알고 있다? 그럼 법원을 통해서 우리가 주민등록 초본 발급받아서 그 주소에 살고 있는 사람의 인적사항을 알아낼 수 있고요. 그 다음으로 계좌번호를 알고 있다? 그럼 은행에 우리가 문서제출 명령을 신청해서 해당 계좌번호 주인의 인적사항 알아낼 수 있습니다. 차량 번호를 알고 있다면 차량 등록 사업소에 사실조회 신청해서 차량 소유주 인적사항 확인할 수 있고요. 만약 그 차량이 렌트카나 리스차다 라고 하는 경우에는 해당 회사에 사실조회를 해서 인적사항 알아낼 수 있습니다. 제가 진행했던 사건 중에 이러한 정보조차 없었던 사건이 하나 있었는데요. 그때 의뢰인이 배우자 옷에서 반쯤 찢어진 비행기 티켓 하나를 발견한 거예요. 그게 아마 배우자가 상간자랑 여행을 간 날짜로 추정이 된 거였거든요.
정말 그 정보 딱 하나밖에 없어서 이걸 어찌하나 고민을 하다가 비행기 티켓에 적힌 정보만 가지고 알아낼 수 있는 사항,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해보면 이천이십이 년도 사월 오일 오후 두 시 김포공항 출발한 여객기 내 이십삼 번 D 좌석 양 옆자리에 앉은 사람의 인적사항 알려주세요 라고 항공사에 사실조회를 했거든요. 결과적으로는 인적사항 알아내서 상간자 소송 제기하고 이겼습니다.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조심스럽게 말씀드리면요. 만약 배우자의 불륜 사실을 카톡이나 메시지를 통해 알았다. 그런데 도저히 전화번호 및 이름, 계좌번호 뭐 등의 인적사항을 알 방법이 없다. 그럼 미치도록 화가 나고 속이 뒤집어져도 우선은 카톡 내용에 대한 증거만 먼저 확보하세요. 그런 후 뭐든지 알아낼 때까지는 모른 척 하시는 겁니다. 당연히 모른 척 안 되겠죠. 하지만 확실한 증거도 없이 행동했을 때 결국 가정은 가정대로 망가지고 그 상간자 놈들은 속 편하게 사는 겁니다. 그 사람들 공통점이 죄책감도 없어요. 진짜 그 사람에게 응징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딱 한 번만 참으시고 최소한 그 사람의 전화번호 등을 알아낼 때까지는 화를 누르시고 증거 확보하시는 걸 조심스럽게 추천드립니다. 이렇듯 상간자의 이름, 주민등록번호, 주소를 직접 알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단 하나의 단서만을 가지고 꼬리에 꼬리를 무는 식으로 상간자 인적사항 조회할 수 있는 방법은 많습니다. 따라서 상간자 소송을 진행하고 싶은데 인적사항을 모르는 상황이어도 반드시 변호사의 도움으로 끝까지 따라가서 알아내야 합니다. 절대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. 그럼 내 무너진 자존심 회복 안 되는 겁니다. 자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궁금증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을 남기시거나 영상 아래 댓글란에 제가 연락처를 기재해 놓을 테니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